바다에서 원유를 시추하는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서 제가 가장 궁금한 것은 저 장비들이 물에 떠 있는지 기둥으로 바닥까지 고정되어 있는지였습니다. 최근 동해안 유전 개발건이 발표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해상 유전 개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진 감이 있습니다만, 꼭 이번 뉴스가 계기가 아니라도 저는 예전부터 육상보다는 해상에서 석유를 채굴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석유 채굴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야기거리가 많지만 오늘은 제가 일반인의 입장에서 해양 석유 시추에 대해 가졌던 궁금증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구 전체 면적에서 바다가 차지하는 비중은 70%지만 현재 전 세계에서 채취되는 석유량을 보면 육상에서 채취되는 석유가 70% 정도를 차지하고 해상에서 채취되는 석유는 30% 정도의 비중입니다. 채취량만 봐서는 그런 차이가 있지만 매장량을 본다면 육상의 해상보다 더 많은 양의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한때 공룡처럼 오래된 동식물들의 사체가 퇴적된 지층에 석유가 만들어졌다는 설이 유력했던 적도 있지만 최근까지 연구들을 보면 이것은 유력한 가설 중 하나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석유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분명한 답은 없어 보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지각과 지층이 이동하면서 바다와 육지가 서로 바뀌어왔던 점을 감안한다면 현재 육상과 해상 유전의 채취량 차이는 매장량 차이보다는 채굴 난이도와 비용 차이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해상 유전은 해수면으로부터 바다 밑바닥까지의 과정이 추가되는 점이 다르긴 하지만 바다 밑바닥부터 석유가 위치한 유전까지 시추하는 부분은 본질적으로 육상 유전과 비슷합니다. 특히 얕은 바다에서라면 비용이나 난이도 면에서 육상 유전과 그다지 큰 차이가 나진 않을 것이라는 짐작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수심 25m부터 150m 정도 되는 얕은 바다에서는 20세기 초반부터 바닥에 철제빔을 세워서 석유를 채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로 얕은 바다는 지상까지의 거리도 가깝기 때문에 바다 밑바닥에 송유관을 건설해서 채취한 원유를 지상까지 운반하는 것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평균 수심이 50m 내외인 서남해에 해상 풍력 발전기들이 설치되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얕은 바다의 해상 풍력 발전 역시 해상 유전이 육지까지 송유관을 연결하는 것처럼 송전선을 육지까지 연결하곤 합니다. 또 이런 고정식 해상 플랫폼에는 파도나 해수면의 높이에 따라 시추 설비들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리프트가 추가로 적용되기도 합니다. 이 리프트는 건설 현장에서 쓰는 타워 크레인이 설치된 기둥을 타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처럼 고정된 여러 개의 철제빔을 따라서 플랫폼 전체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석유 시추선이라는 단어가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것을 보더라도 알 수 있듯 수심 150m를 넘어가는 깊이의 해상 유전부터는 고정식보다는 선박처럼 물에 띄운 플랫폼이 사용됩니다. 건축이나 공학에 대한 이해가 깊지는 않지만 머릿속으로 상상만 해보더라도 바다 밑바닥부터 고정된 구조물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상 유전이라고 하면 흔히 떠올리는 꼭대기에서 항상 불꽃이 타고 있는 철골 구조물만 봐서는 배라는 것이 쉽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석유 시추선은 겉으로 드러난 부분만 봐서는 배라기보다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타워처럼 생긴 물건입니다. 조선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던 때에는 시추선의 수면 아랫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그렇지만 시추 플랫폼을 조선소에서 만들어서 운반하는 것인지 해상 유전 위치에 가서 조립을 하는지부터가 궁금했습니다. 잠깐 다른 이야기를 해보자면 몇 년 전에 신한중공업이라는 회사 인수권을 검토하느라 울산에 출장을 가서 조선업에 대해 경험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신한중공업은 배들의 선체와 갑판 위에 놓인 데크라고 불리는 부분만을 전문으로 만들고 현대중공업이나 대우조선해양 같은 완성품 조선소에 납품하는 업체였습니다. 데크는 배를 운행하는 함교나 승무원들이 거주하는 공간을 모두 포함한 철제 구조물로 배의 선체 위에 고층 건물처럼 튀어나와 있는 덩어리 전체를 가리킵니다. 배의 용도나 목적에 따라 모양과 크기가 다르지만 20, 30만 톤을 넘어가는 대형 선박들의 경우에는 데크의 크기만 해도 10층을 넘어가는 높이에 무게도 수천 톤을 훌쩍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정도 되는 규모라면 배의 선체 위에서 데크를 조립할 줄 알았는데 다른 조선소에서 데크를 통째로 따로 만드는 것을 보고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울산에 있는 신한중공업에서 만든 데크를 크레인으로 바지선이라고 불리는 평저선에 올린 후에 거제도에 있는 삼성중공업 도크로 이동하는 것 정도는 흔히 있는 일이었습니다. 땅 위에서 수천 톤이 넘는 데크를 만든 후에 배의 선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다른 조선소까지 운반하는 것을 보고 조선업의 사이즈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시추선 이야기로 돌아오자면 시추선이 수면 위로 드러난 부분의 높이만 해도 수십 층을 넘어가고 전체 무게가 수만 톤에 이르기도 하지만 수십만 톤 사이즈를 다루는 조선업의 관점에서는 제작 후에 해상 유전까지 옮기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운 정도는 아닙니다. 시추선들 역시 앞에서 말한 데크처럼 조선소에서 제작한 이후에 해상 유전 위치까지 견인하거나 바지선 위에 올려서 이동시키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조선 강국인 우리나라는 시추선 분야에서도 상당한 강점을 보이는데 미국 멕시코만에 있는 시추선들 중 상당수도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져서 거기까지 견인돼 간 것들입니다. 조선소에서 만들어져 유전까지 도착한 대부분의 시추선들은 6개에서 10개 사이의 닻을 문어발처럼 사방으로 늘어뜨리고 수백에서 수천 미터 아래 해저면에 고정한 채로 떠있게 됩니다. 간혹 시추선에 자이로스코프와 함께 360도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자체 동력을 추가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조선소로부터 해상 유전까지 이동을 목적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개의 자체 동력은 제자리에 떠서 입영을 하고 있는 사람이 같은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손발을 움직이는 것처럼 해상 플랫폼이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도록 위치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시추선들은 제자리에서 오래 머무르는 용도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간혹 우리가 생각하는 배의 형태에 가깝게 만들어져서 이동성을 강화한 drillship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선박은 흘수선이라는 경계를 통해서 물에 뜨는 부분과 물에 잠기는 부분이 구분됩니다. 선박은 물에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효율적인 이동을 위해서는 저항을 줄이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 흘수선 아랫부분이 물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유선형의 모습을 가지는 것은 당연하고, 각 선박의 목적에 따라 배마다 차이는 있지만 흘수선 윗부분 역시 우리에게 익숙한 정형화된 모습을 가집니다. 하지만 시추선은 이동이 주목적인 다른 선박들과 달리 한번 해상 유전이 개발되고 나면 길게는 수십 년 동안 같은 자리에 머무르면서 석유를 채취하는 것이 목적인 선박입니다. 일단 채굴할 위치를 잡고 나면 닻과 같은 역할을 하는 여러 개의 지지선을 해저까지 연결해 시추선의 위치를 고정하고, 유전의 수명이 다하거나 시추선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수면 위로 드러난 시추선의 모습만 보면 철제로 된 기둥들만 보여서 저게 어떻게 떠있나 싶고 불안정해 보입니다. 하지만 물에 닿는 면적이 큰 보통의 배들과 달리 물에 닿는 면적을 기둥 수준으로 줄여서 파도가 심하더라도 위아래나 옆으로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설계입니다. 시추선의 기둥 아래에는 거대한 물탱크처럼 잠겨있는 ballast가 물을 채우거나 빼면서 시추선의 부력을 유지하는 데만 집중합니다. ballast는 유전 플랫폼을 물에 띄우는 것만 신경 쓰면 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흘수선 아랫부분 역시 보통의 배처럼 유선형일 필요가 없습니다. 시추선의 부력은 그때그때 작업 성격에 따라 조절하는데, 조선소에서 유전까지 시추선을 견인할 때는 스키처럼 부력을 높여서 잠기는 부분을 줄이고 평소에 작업 중에는 중간 정도의 부력을 유지합니다. 태풍이 오거나 파도가 높을 때는 ballast에 물을 많이 채우고 전체 구조물을 물에 깊이 잠기도록 해서 진동을 더 줄입니다. 빙산이 겉으로 드러난 부분보다 훨씬 많은 부분이 물에 잠겨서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처럼 반잠수식 시추선은 물에 떠있는 부분만 봐서는 선박처럼 보이지도 않고 불안하지만 여러 시추 방식 중에서 가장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석유 시추 플랫폼에서 타고 있는 불꽃은 쓸모없는 성분을 태우거나 처리 용량을 넘어서 분출하는 가스 등을 태워서 플랫폼의 안전을 유지하는 용도입니다. 해상 유전에서 채굴된 원유는 유수분 등 불순물을 1차적으로 처리한 후에 플랫폼에 저장하거나 정기적으로 들르는 유조선으로 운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형 유전의 경우에는 하루 20만 배럴 이상을 생산하기도 하는데, 하루 생산량만 해도 초대형 유조선 한 척 분량이기 때문에 플랫폼에 저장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지상까지 송유관을 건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새로 개발되는 유전들의 뉴스를 보면 유전까지 시추관의 깊이가 10km에 이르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보도됩니다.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보다도 더 깊은 곳에서 원유를 채취한다는 것이 간단한 문제라는 것은 아니지만 상당히 오래 전부터 이미 채굴하는 깊이가 기술적인 장벽이라기보다는 얼마나 비용을 감수할 것이냐의 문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수심이 깊은지 얕은지의 기준은 각 분야마다 다르지만 해상 유전업계에서는 수심 400m를 기준으로 deep water와 shallow water를 구분하곤 합니다. 피트 단위를 쓰는 미국 자료들에서는 1000피트인 수심 300m를 기준으로 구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보는 그림은 멕시코만 연안에 있는 미국의 해상 유전들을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원의 크기는 유전의 깊이를 나타내고 원의 색깔은 개발된 시기를 보여줍니다. 원이 클수록 깊은 유전이고 최근에 개발된 유전을 나타냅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면 1970년대까지는 수심 400m 이하인 얕은 바다의 유전이 대부분이었지만 점차 수심이 깊은 곳까지 유전이 확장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00년대 이후에 개발된 유전의 상당수는 수심 1.5km 이상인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심은 수면으로부터 시추가 시작되는 바다 밑바닥까지의 깊이를 말하는 것이고, 바다 밑바닥에서부터 원유가 위치한 유전까지 지각을 파고 들어가는 깊이는 따로 계산됩니다. 유전까지 지각을 파고 들어가는 깊이는 1km 정도에서부터 깊게는 10km가 넘어가는 경우도 흔합니다. 지금 보는 그림은 전 세계에 위치한 해상 유전들의 위치와 규모, 그 개발 수심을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원의 크기는 산출량을, 색깔은 깊이를 나타내는데 짙은 색은 수심 400m 이상의 딥 워터 유전이고 얕은 색이 수심 400m 이하인 shallow water 유전입니다. 북해와 멕시코만이 해상 유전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나이지리아나 앙골라 같은 아프리카 지역이나 브라질 지역의 해상 유전도 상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은 미국이나 브라질 등 일부 지역에서 수심 400m 이상인 딥 워터 유전의 비중이 높긴 하나 세계 전체적으로 본다면 여전히 70% 이상의 해상 유전이 얕은 바다에 위치합니다. 꼭 셰일 같은 비전통적인 석유 자원이 아니라도 육상이나 얕은 바다의 기존 유전이 고갈되거나 심해 광구 비용을 충당할 만큼 석유 가격이 오른다면 미국에서 그랬듯 점차 채굴 심도를 높여가면서 추가로 생산할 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미국의 셰일이 본격적으로 개발된 2010년대 이후부터는 석유 매장량이나 화석 에너지의 고갈을 걱정하는 뉴스는 드물고 여론의 관심도 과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줄어든 감이 있습니다. 유가 역시 국제 정세에 따라 오르내리긴 하지만 화폐 가치와 인플레이션을 감안한다면 과거보다는 중요성이 낮아진 느낌입니다. 미국이 과거에 비해서 해상 무역로나 석유 산지인 중동에 대한 전략적인 중요성을 낮춰가는 모습들에서도 이런 변화는 광범위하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1979년생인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까지만 해도 석유 매장량이 고갈될 것이라는 위협이나 에너지 위기에 대한 걱정이 여기저기서 자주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 석유 업계가 돌아가는 모습이나 지금까지 원유를 채취해온 통계들을 보면서 과거 석유 고갈에 대한 위협들은 누군가 의도적으로 과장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매장량이 고갈되거나 가격이 오른다면 기술적으로 가능한 한도 내에서는 채굴 심도가 점점 깊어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 채굴하는 깊이가 깊어질수록 비용은 증가하겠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부분입니다. 하지만 석유 고갈론이 한창이던 20세기 후반의 원유 채굴 데이터들을 보면 기술적으로 접근 가능했던 유전들의 수에 비해 그다지 적극적으로 채굴을 확대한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석유 고갈에 대한 우려가 실제였다면 해당 시기 전 세계적으로 유전의 채굴 심도가 훨씬 더 가파르게 올랐어야 하지 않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정된 육상도 아니고 송유관과 많은 케이블들을 달고 해상에 떠있는 석유 시추선들은 태풍이나 지진 같은 재해가 아니라도 수십 년간 파도와 염분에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구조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50년 동안 수백 개의 해상 유전이 건설된 멕시코만은 기후변화 등으로 인해서 건설될 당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한 강도와 빈도로 허리케인 같은 재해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에 건설된 해상 유전들이 현재도 과연 안전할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해상 유전이 대규모로 위치한 북해 유전을 예로 들면 시추선의 기술적인 완성도나 환경과 안전에 대한 기준들이 지금보다 부족했던 30, 40년 전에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게다가 북해는 전체적인 수심이 깊은 것은 아니지만 파도가 심해서 평소에 일시적으로 해역을 통과하는 선박들도 항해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입니다. 북해의 오래돼서 낡고 녹슨 시추선에 여러 사람이 달라붙어 용접하는 영상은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흔한 장면입니다. 시추선들에는 규모에 따른 차이는 있지만 수십에서 수백 명의 인력이 상주하는데 그중 상당수는 시설을 보수하기 위한 인력들입니다. 변변치 않은 연결선을 몸에 묶고 수십 미터가 넘는 파도 속에서 용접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작업자가 위험해 보인다는 생각은 둘째고 저렇게 한다고 본질적으로 저 구조물의 안전이 보장될 수 있는가 하는 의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보는 부분은 구조물 중에서 수면 위로 드러나거나 수면에서 가까운 부분들이라서 수중 깊숙한 곳에 비하면 그나마 보수 작업이 편할 텐데도 부식이나 파손으로 인해 상태들이 깔끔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원유 시추는 높은 열과 압력을 제어하면서 지하에서 분출하는 물질을 다뤄야 하기 때문에 해상보다 안정적인 육상에서도 많은 폭발과 유출 사고가 발생합니다. 유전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은 지하의 원유가 지상으로 올라오는 지점에 수도꼭지와 같은 연결 부위입니다. 유전에서 석유가 분출되는 것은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수도꼭지가 높은 압력으로 유지되는 전체 수도관을 틀어막고 있다가 원할 때 살짝 압력을 풀어 물을 내보내는 것과 비슷합니다. 평소에 분출되는 원유의 압력과 속도를 제어하고 있다가 어떤 이유에서든 분출을 제어하는 데 실패할 경우에는 수도꼭지뿐 아니라 시추관을 타고 구조물 전체가 폭발하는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진압도 쉽지 않습니다. 과거 구소련 시절에는 1년 이상 진압되지 않는 가스전 유출을 해결하기 위해 근처 지역의 지하에서 원자폭탄을 폭파시켜 유출되는 통로를 겨우 막을 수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걸프전에서 이라크가 미군의 접근을 방해하기 위해 페르시아만 유전지대에 일으킨 화재 때문에 환경오염은 둘째치고 화재 진압까지만 몇 년이 소요됐던 사례도 있습니다. 고온 고압의 환경에서 원유의 유출을 제어하는 것은 지상에서도 어려운 작업인데 해상 유전은 안전한 해저 케이블 한 가닥만 수리하더라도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 심해에서 위험한 작업들을 처리해야 됩니다. 오랜 유전 개발의 역사를 통해서 그 부분의 위험성을 인지한 석유업계에서는 BOP라고 불리는 안전장치를 고안했습니다. 지하에서 원유나 가스가 예상치 않은 압력으로 갑자기 분출하더라도 상부 구조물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강제로 차단하는 이중 잠금장치 같은 것이지만 그 효과가 완벽하진 않습니다. 역사상 최악의 해상 원유 유출 사고로 딥워터 호라이즌 건을 꼽는 경우가 많은데 그 사업자였던 브리티시 피트롤리움사가 바다 밑바닥에 있는 BOP의 안전점검을 몇 년간 방치해서 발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010년 미국 멕시코만 연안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유출로부터 1년여간 태안 앞바다 유출 사태의 50배에 달하는 원유가 유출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유전의 사업자였던 브리티시 피트롤리움사가 사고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피해 규모를 축소하고 은폐하려고 했기 때문에 유출된 원유의 정확한 양과 피해 규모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 사고는 피해 장소가 미국이었기 때문에 높은 관심을 받고 영화로도 따로 제작될 정도로 유명해졌지만, 실제로는 나이지리아의 많은 유전들에서 각종 사고와 송유관 파괴를 통한 도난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유출되고 있는 양이 그보다 몇 배에 달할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딥워터 호라이즌 사건의 처리 과정에서 로비 및 조작 의혹은 있었지만 영국 최대 기업 중 하나인 석유 메이저다 보니 보상 측면에서는 지급 여력이 있었던 점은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유출에 대한 과실과 피해 규모를 은폐하려고 했던 시도에 대한 벌금은 5조 원, 미국 정부에 대한 손해배상액은 20조 원 정도로 마무리가 됐지만 50조 원이 넘는 피해를 입은 개인과 단체들이 제기한 민사소송은 사고 후 15년이 지난 아직도 전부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나름 역대급 배상액으로 기록되긴 했지만 석유 기업들의 누적 매출이나 이익 규모에 비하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석유 기업들이 원유 유출 사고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 평소에 최선을 다해 사고를 막는 것보다 혹시 낮은 확률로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그 배상이나 복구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계산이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석유 경기가 침체되다 보니 재정적으로 부실한 기업들도 발생하고 대형 사고의 책임을 물을 방법이 마땅치 않을 위험도 존재합니다. 메이저들 역시 과거 잘 나갈 때 벌었던 돈을 주주 배당 등으로 이미 모두 소진하고 시설 철거나 손해배상을 위해 충당해 놓지는 않다 보니 이제는 모든 석유 기업들이 유전사고 피해액을 감당하리라는 보장을 하기 어렵습니다. 딥워터 호라이즌 사건에서도 영국의 불만에도 불구하고 피해 보상금 보전을 위해 석유회사가 주주들에게 이익을 배당하는 것을 보류시켜야 한다는 법안이 미국에서 검토된 적도 있었습니다. 유전사고를 대비한 보험들이 관여돼 있겠지만 유전사고로 인한 피해액이 워낙 크다 보니 자동차 손해보험에도 대물 한도가 있어서 몇억 원짜리 슈퍼카를 파손시킨 경우에 모든 보상을 받기 어려운 것처럼 보험으로 인한 보장의 한도를 넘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년 발생하고 있는 원유 유출이나 해양 시추선 사고는 비행기 사고와 비슷한 측면이 있어서 사고 발생 시 대피할 장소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이 사망사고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간혹 뉴스화되는 초대형 사고가 아니더라도 각국의 해상 유전들에서는 매년 30명에서 100명씩 꾸준히 사상자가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부분에서도 석유 기업들이 사고를 은폐하거나 축소하고 희생자 수도 조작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물자를 이송하거나 헬리콥터로 시추선으로 이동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를 시추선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발생했다는 이유로 누락시키거나 해상 플랫폼에서 발생한 사망사고들을 비업무적 원인으로 분류해서 제외시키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 이런 통계 조작은 석유업계가 보험사에 부담해야 되는 막대한 규모의 보험 부담액을 줄이기 위한 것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제가 운영하던 회사에서 내부 직원에 의해 161억 원을 횡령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 직원은 횡령 이후에 1년간 괌과 캄보디아, 중국으로 도피하다가 결국 잡혀오긴 했지만 지금 겨우 7년형을 받고 복역 중이고, 저는 횡령 금액을 조금도 돌려받지 못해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범이었던 내부 직원은 몇 명의 공범과 함께 상당한 시간을 두고 161억 원의 회사 자금을 횡령했는데, 내부 직원은 오래 알고 지냈던 서울대학교 1년 후배였고 주요 공범 중 한 명도 저와는 서울대학교 법학과 98학번 동기인 현직 변호사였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범죄를 저지른 내부 직원은 그렇다 쳐도 저의 법률 자문을 맡고 있기도 했던 현직 변호사 친구라는 놈이 저를 배신한 대가로 얻은 이익은 30억 원이었습니다. 사건 당시에는 황망하고 정신이 없어서 수습하기에 바빴지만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얼마만큼의 돈이 걸리면 사람이 배신을 하는가의 문제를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각자의 처지에 따라 욕심의 크기도 다를 테고 관계에 따라서도 달라지겠지만 30억 원 정도면 그래도 잃을 것도 꽤 많은 서울대학교 법대 출신의 현직 변호사가 과 동기인 친구를 배신하고 관계를 버리는 돈이구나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사건은 검색만 해도 나오는 유명한 사건이기도 한데 나중에 상세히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하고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 말하려고 이야기를 꺼낸 것은 아닙니다. 이런 관점에서 석유 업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군산복합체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세계 곳곳에서 전쟁을 유발해왔다는 주장은 흔히 접할 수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이익을 보는 집단이 워낙 뚜렷하고 예상되는 이익 규모가 로비나 공작을 가능하게 할 만큼 크기 때문에 사실일 수도 있고 끊이지 않는 음모 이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군산복합체들의 매출이나 이익 규모는 사람들의 생각만큼 그리 크지 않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군수산업 규모도 적은 것은 아니지만 석유산업이 군수산업의 10배를 넘을 만큼 규모가 큽니다. 미국의 5대 주요 방산기업인 록히드 마틴, 보잉, 레이시온, 제너럴 다이내믹스 등의 연간 매출을 다 합쳐도 수많은 석유 메이저 기업 중 하나의 매출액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이마저도 지난 수십 년간 군수 기업들의 매출은 많이 상승했고 유가 안정이나 석유산업 재편으로 석유 메이저들의 위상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 격차가 이렇게 줄어든 것이고 석유 기업들의 전성기 시절에는 그 격차가 훨씬 컸습니다. 일본 버블의 정점에서 일본계 은행들이 그랬고 요즘은 미국의 IT 기업들이 모두 차지하고 있는 글로벌 시가총액 상위권을 20세기 후반 내내 세븐 시스터즈라고 불렸던 영미의 석유 기업들이 모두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석유업계는 유전을 탐사하고 원유를 생산하는 영역을 upstream이라고 하고 시추된 원유를 정제하고 상품을 만들어서 유통하는 영역을 downstream이라고 나눠서 부릅니다. 석유업계를 건설업계에 비유하자면 일의 성격이나 이익 규모 면에서 upstream은 시행과 비슷한 면이 있고 downstream은 시공에 대응하는 것이 가능해 보입니다. 우리가 앞서 있는 석유화학 분야는 원유를 수입한 후에 정제해서 그 상품을 되파는 대표적인 downstream입니다. 그 산업 규모가 결코 적은 것은 아니지만 여전히 전통적인 upstream 계열의 매출과 이익 규모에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초라한 수준입니다. Upstream은 다소 모험적이긴 하지만 성공 시에 막대한 이익이 보장되는 영역이었고 19세기 이란에서 석유가 개발된 직후부터 영국, 미국, 네덜란드의 몇 개 업체들이 전 세계의 석유 개발과 시추를 독점했습니다. 1980년대와 90년대에 미국에 근접할 정도로 성장했던 일본이지만 당시 제작된 일본 극우 성향의 만화들을 보면 일본이 경제적으로 이만큼 성장했지만 2차 세계대전의 원인이기도 했던 석유 확보 측면, 그러니까 upstream에서는 여전히 그들로부터 철저히 배제당하고 있다는 불만을 그린 작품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시 반일 교육에 젖어있던 저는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일본이 서구 열강들로부터 소외받는 장면이 통쾌하긴 했지만 어떤 면에서는 인종주의적인 분노와 함께 일본의 감정이입이 되기도 해서 복합적인 마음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시기 석유기업들이 투자 유치 등을 통해 얻을 수 있었을 막대한 이익 규모를 감안한다면 연구기관이나 언론 등을 상대로 석유 고갈론 같은 프로파간다를 퍼뜨리도록 광범위한 로비와 포섭을 했으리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합니다. 저는 학계의 발전을 위해서 적정한 스폰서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학계와 기업 간의 유착을 꼭 부정적으로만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출간된 책들을 보면서 느낀 점 중 하나는 연구기관이나 학자들이 책의 서문에 자신들이 어느 단체의 후원을 받고 있다는 내용을 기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책의 내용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스폰서십이 있다면 표기해야 하는 법적인 의무가 있어서인지 궁금했던 적이 있는데 이런 공개를 의무화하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한편으로는 기존 유전의 폐쇄 비용 마련에 고심하는 영국을 보면 최근 많은 서울 아파트 단지들에서 재개발, 재건축 계획들이 표류하는 것과 오버랩되기도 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야 신규 개발 이익을 통해 재개발 비용이 마련되는 것처럼 석유업계 역시 신규 유전 개발 이익이 축소되다 보니 과거부터 해오던 선순환 고리가 끊어져가는 느낌입니다. 1960년대부터 영국과 노르웨이 근해에서 개발된 북해유전은 전성기였던 1980, 90년대까지는 서부 텍사스유, 중동 두바이유와 함께 북해 브렌트유가 3대 시장을 형성할 정도로 존재감이 있었습니다. 북해 유전의 전성기에는 침체 중이던 영국의 경제를 회복시켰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지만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노후화된 유전 중 하나로 매장량이 거의 고갈되어 가고 있습니다. 유전으로 큰 돈을 벌 때는 좋았지만 폐쇄 비용을 따로 충당해 놓지는 않았기 때문에 폐쇄 시기가 다가올수록 영국 정부나 석유 기업들 모두 난감한 기색이 있습니다. 유전을 폐쇄하기 위해서는 지각과 연결되는 시추관들을 밀봉하고 파이프라인과 각종 금속 구조물들을 해체해야 하다 보니 지금도 영국과 노르웨이는 시추가 끝난 해상 유전들을 폐쇄하는데 매년 2조 원에 가까운 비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5만 톤급인 대형 시추 시설의 경우에는 하나를 완전히 해체하는 데만도 3조 원에 가까운 비용이 드는 것을 감안하면 현재 북해에 남아있는 500여 개 시추 시설을 모두 해체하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상당수의 연구기관들에서는 수명을 다한 해상 플랫폼을 철거하는 것보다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환경에서 유리하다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 주장들을 살펴보니 남겨진 해상 플랫폼들이 인공어초 역할을 해서 어업 자원에 도움도 되고 해저 곳곳의 날카로운 잔해들로 인해 저인망 어업을 막는 효과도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 시설물을 완전히 철거할 경우 유전 근처에 오랫동안 퇴적돼 있던 오염물질들이 활성화될 우려도 제기하는데 이것은 그동안 석유 기업들이 그만큼 환경 오염을 저질러 왔다는 뜻이라서 석유 기업들로서는 반갑기만 한 주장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반대하겠지만 정부가 유전 폐쇄와 관련한 석유 기업들의 의무를 완전 철거냐 부분 철거냐 방치 허용이냐 중 무엇으로 결정하는지에 따라 수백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 걸려 있습니다. 정책 변경으로 인해 가장 큰 이익을 보는 집단이 석유 기업들이다 보니 주장의 진위를 떠나 연구기관들과 정부에 석유 기업들의 로비가 개입되리라는 추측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완성도를 0에서 50%까지 끌어올리는 것보다 이미 95%인 완성도를 1% 더 올리는 것이 어려운 사례를 흔히 경험하게 됩니다. 학생이 공부로 점수를 올리는 것도 그렇고 프로스포츠 선수들의 성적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한계비용 체증의 법칙도 비슷한 예가 될 것입니다. 많은 건축물들은 어떤 재난과 재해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완전 무결하게 만들어진다기보다는 진도 6의 지진, 강도 7인 태풍을 이겨내야 한다는 식으로 안전 기준을 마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축물 안전 기준을 예로 들면 진도 6.3까지 견디게 지어야 했던 규제를 6.0까지만 견디도록 변경한다고 해도 잘 모르는 사람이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공사비는 절반으로 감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별 관심도 없고 잘 알기도 어려운 이런 규제 하나에도 관련 기업 입장에서는 큰 금액이 걸리게 되고 로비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